먼저 구체적인 방안이나 그러한 제도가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세먼지 없는 청정 에너지로의 전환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참여함으로 인해서 저희 또래 친구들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서
정말 제가 글로 보고 있는 게 사실이 맞는지, 그분들이 솔직하게 얘기하신 것이 맞는지에 대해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우리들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라는 말이 저의 뇌리에 박혔습니다.
모든 생명의 공동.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서 답을 찾겠다는 의미에서 미래카라는 팀명을 짓게 되었고요.
에너지 실질적 현황과 현직 전문가들을 만나 배우고
뿌리 깊은 나무는 쉬이 쓰러지지 않듯이 어떻게 하면 우리 에너지 산업이 좀 더 건실해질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겠습니다.
친환경 시대에 맞는 저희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솔루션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청년 프론티어 1기로서의 임무를 열심히 수행하겠습니다.
최경희입니다.
기술적인 문제만 생각을 하고 왜 이렇게 좋은 걸 안 하지? 막 이런 <laughs> 의문을 가지고 왔었는데, 여기서 정말 정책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저희가 생각을 못하기도 했고 사실 많이 접하기도 힘든 부분을 접할 수가 있어서 되게 생각의 폭을 많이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생각합니다.
다른 연구원분들이나 사업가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단순히 어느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복잡한 관계가 얽혀 있는 것을 깨달았고, 이것을 좀 더 어떻게 하면 풀어갈 수 있을지 매일 밤 팀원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고민을 했고요.
물론 저희들로서도 해야 할 역할이 있지만 저희를 매개로 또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서로 의견을 나눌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가 너무 공학 쪽에 치우치지 말고 한마디로 진짜 융합을 해야 되겠구나. 기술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데 기술로만으로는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다라는 걸 깨닫고 진짜 확실히 부딪혀보는 게 답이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같은 일에 대해서도 말하시는 입장이 조금 다르다는 걸 느꼈거든요.
소음이라는 문제가 젊은 사람이 느꼈을 때랑 노인분들이 느꼈을 때랑 다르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 앉아 있지만 저희는 소음을 못 느끼고 있는데 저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머릿속에서 발전사는 항상 약간 악역을 해야 하고 뭔가 제가 짜놓은 시나리오가 있었어요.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각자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고 또 이 문제가 정말 잘 풀려서 우리나라 신재생 에너지가 다 잘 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을 모두 다 가지고 계셔가지고 편견을 좀 많이 깨게 됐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중점적으로는 에너지 절약과 환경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에너지 절약뿐만 아니라 에너지 종류나 에너지원에 대한 교육도 많이 필요하다는 걸 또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양봉 관련된 게 가장 충격적이었는데, 양봉을 뭐 12명이면 12명 다 양봉을 하는데 그 중에 딱 유일하게 한 사람만 1인 시위를 하고 반대를 하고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언론에 나온 거는 1인 시위를 하는 사람만 나오고 나머지 11명이 동의하고 그냥 양봉을 잘하고 있다라는 내용은 안 나오니까 그런 것들이 현장에 가봐야 직접 알 수 있는 거구나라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팩트 체크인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 교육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민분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그런 거에 대한 인식, 관심을 이끌 수 있을지.
청년이고 대학생이기 때문에 좀 더 마음을 열어서 말씀해 주시는 게 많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 또 감동을 받았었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거창한 솔루션을 내보고자 이제 했었는데 이 현장을 다니다 보니까 그냥 이 현장에서 느낀 점들을 전달을 해줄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게 아닐까.
이렇게 조그마한 소소한 변화들, 한두 사람의 변화들이 전체를 바꿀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현장에서 답을 찾는 과정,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바뀌는 모습, 이런 것을 기대하면서
정책적인 입장 그리고 청년들의 목소리를 내면서 이것이 우리나라의 전환을 위해서 힘이 될 수 있는 걸 기대합니다. <laughs>